칠월 이십일일 최정의 오 연승 도전판입니다. 자, 이번 지지옥션배는 말 그대로 이창호와 최정 이 두 명만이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신사팀에서 이창호 구단이 선봉으로 나와서 무려 칠 연승을 했는데요. 이창호 구단의 팔 연승을 최정 구단이 저지하면서 지금 사 연승 중입니다. 최정 구단의 오 연승 도전판, 오늘의 신사팀 상대는 최근 아주 물오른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현 기사회장 한종진 구단입니다. 지지옥션배에서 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신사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기대를 걸고 오늘 한종진 구단을 등판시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두 기사는 첫 대결입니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요. 랭킹은 최정 구단이 삼십이 위, 한종진 구단은 백사십 위입니다. 하지만 한종진 구단은 랭킹보다 워낙 잘, 상위권 기사들을 잘 잡기 때문에 이번 대회 아주 기대를 걸고 있고요. 첫 수부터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종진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최정 구단이 백을 잡았습니다. 한종진 구단이 초반부터 아주 그 실리적인, 예, 예전 많이 두어졌던 복고풍 포석을 들고 나왔고요. 근데 최근에 이 포석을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많이 둬요. 이창호 구단이 많이 두면서 요것도 많이 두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붙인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 젖히면 요렇게 되면 이렇게 벌려가겠다는 얘기고, 또 하나 이렇게 밑으로 젖히는 것도 있습니다. 끊으면 요렇게 쳐가지고, 이거 굉장히 오래된 정석인데 <laughs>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좀 두텁게 하겠다는 얘기인데 한종진 구단은 그냥 늘었어요. 예, 상대방한테 두터움을 허용하지 않겠다 이런 뜻이고요. 백이 널찍하게 벌리니까 걸치고, 날일자로 받으니까 예, 다가오고 또 삼삼. 예, 아주 철저하게 실리로 가고 있죠. 한종진 구단은 기본적으로 실리를 아주 좋아합니다. 실리 좋아하고 감각이 아주 좋은 기사죠. 치받고 젖혀서 일단 기본적으로 전투를 좋아하고 수읽기가 강한 최정 구단을 상대로 한종진 구단은 최대한 싸움하지 않는 그런 작전으로 판을 짜고 있어요. 자, 여기 뛰어들어서 한번 싸우자. 넘어가면 젖히고 밀어서 싸우겠다는 뜻이거든요. 이거는 일단 끊어지면 좀 골치 아프잖아요. 한종진 구단이 싸움을 옮깁니다. 이쪽으로. 예, 좋은 전략으로 보이고요. 늘어서 이쪽 한 칸 뛰니까 하나 들여다보고 이걸 늘었습니다. 자, 이러니까 백이 젖혀서 호구 쳐서 선수 교환을 해놓고 그리고 한 칸을 띄었어요. 이 항상 이 호구를 치면 거의 이 단수를 치는 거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거는 거의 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손을 빼게 되면 이거를 당하고 여기가 선수라는 게 너무 아파요. 예, 이게 안 두면 이거 젖히고 이렇게 치중 가면 이게 다 죽기 때문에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여기는 거의 진짜 뭐 엄청나게 좋은 자리가 아니면 무조건 받아요. 받는 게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백은 한 칸을 띄었고 날일자를 갔습니다. 여기가 약간 이제 요런 데 건너붙이는 거 요런 게 이제 사실 신경이 쓰이는데 그냥 단수 치는 거는 나가서 흑이 안 돼요. 그런데 여기는 백도 좀 약점이 있습니다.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을 때 요런 식으로 한 칸을 띄면 여기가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나와서 이렇게 끊으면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죠.
아, 그래서 백도 건너붙이지 않은 겁니다. 그냥 입구자로 나간 거고, 하나 밀어서 쭉 밀어서 날일자까지 시원하게 한 다음에 두 칸. 역시 감각이 좋아요. 한종진 구단 쉽게 쉽게 처리합니다. 자, 이러니까 큰 자리를 차지했고, 여기서 하나 들여다보고 날카로웠습니다. 여기서 흑의 행마가 너무 멋졌습니다. 이거 어깨 짚어놓고 붙이고 입구자 모두 인공지능의 추천수였어요. 한종진 구단이 최근에 아주 예, 성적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이게 그냥 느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느는 것보다는 돌이 여기에 있는 게 더 좋아요. 실전에 최정 구단도 좀 괴롭다는 듯이 받아줄 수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날일자로 백이 나와서 끊어주면 자연스럽게 뭐 붙이고 나가서 이쪽을 제압을 하겠다. 또는 여기로 붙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여기가 단수 치는 게 선수기 때문에 딱 모양이 좋죠. 네, 그러니까 최정 구단도 한참을 생각하다가 여기를 침착하게 이었습니다. 일단 훗날을 도모하는 거죠. 자, 있는 것도 반선수입니다. 지금 흑이 다른 데를 두면은 이 막는 게 선수예요. 예, 막게 되면 손을 뺐을 때 이거를 먹여치면 요 사활이 걸립니다. 예, 때릴 때 여기 치중 가면 이거 다 죽어요. 이을 때 젖히고, 예, 유명한 맥이죠. 여기 두고 먹여치면 잡힙니다. 그래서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먹여치면 요런 식으로 둬서 패를 해야 돼요. 예, 이게 패가 납니다. 그러니까 막는 게 거의 선수가 되기 때문에 한종진 구단도 바로 밀어갔습니다. 아주 실리의 짠수고요. 그러니까 백도 호구 쳐서 지키고 흑도 같이 지켜갔습니다. 그리고 큰, 큰 곳을 벌리고 서로 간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백도 한 칸을 뛰니까 흑도 다시 큰 자리. 지금 백이 여기를 손을 빼고 싶지만 여기 뛰어드는 게 너무 강력하죠. 이쪽 돌들이 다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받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큰 자리를 차지했고, 바둑은 뭐 벌써부터 반지승부 느낌이 날 정도로 아주 미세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이쪽을 두었어요. 뭔가 이 흑 쪽을 약간 좀 괴롭히겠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한종진 구단이 여기를 들여다보고 이제 이쪽을 어깨 짚었는데, 이거에 이게 조금 좋은 판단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이런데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은 큰 자리 그냥 이렇게 여기를 막던가 또는 이런데 한 칸을 띄어서 그냥 예, 이쪽을 신경 안 쓰고 가는 게 제일 좋았어요. 아니면 여기 하나 밀어놓고도 괜찮고요. 별로 큰 자리가 아닌데 여기를 괜히 이렇게 어깨 짚어서 응수타진을 했다가 백이 입구자 일단 아, 날카롭죠. 연결을 시켜줄 때 여기 하나 붙여놓고 이거 밀고 날일자로 가니까 갑자기 흑이 좀 받기가 애매해졌습니다. 좀 엷어졌어요. 여기를 막으면 이게 찔러놓고 이게 느는 게 선수기 때문에 끊어집니다. 자, 여기서 침착하게 여기를 먼저 찝는 거 일단 부분적으로는 정수고요. 자, 여기서 그런데 최정 구단이 찬스를 놓칩니다. 이때 이거를 그냥 이었는데 이어서 흑이 여기를 막으니까 흑도 너무 깔끔해졌어요. 여기서는 최정 구단이 잊지 말고 이거를 부, 이걸 밀어버렸어야 돼요. 밀어서 이쪽을 계속 미는 겁니다. 이 두 점 쪽을 위협하면서.
만약에 백이 흑이 이런 데를 움직여서 나가면 이렇게 여기를 밀거나 이렇게 두게 되면 이쪽 백이, 이 흑이 상당히 기분이 나쁩니다. 형태가. 그런데 여기서 그냥 이어준 게 좀 아쉬웠어요. 이렇게 돼서는 더 이상 공격이 잘 안 되죠. 결국 이렇게 늘어놓고 붙일 때 이렇게 연결하는 형태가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돼서는 그냥 서로 간에 비슷한 진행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교환을 해두고 한 칸을 띄어서 지켰습니다. 자, 바둑은 미세한 가운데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붙이니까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여기가 이 바둑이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일단 이 들여다본 수는 좋은 평가는 못 받았습니다. 이때 최정 구단이 이렇게 치받아서 받았으면 확 백 쪽으로 갈 뻔했어요. 흑은 여기를 나와서 끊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이 중앙 쪽이 이런 식으로 두겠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중앙의 흑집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 변에서 크게 이득을 보고 흑이 선, 백이 선수를 잡고 여기를 두면 이거는 무조건 백이 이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정 구단도 중앙 한 점이 커 보인 거예요. 중앙 한 점이 커 보여서 여기를 이어줍니다. 이렇게 돼서는 오히려 흑이 더 잘 됐어요. 이걸 젖혀서 이걸 끊었지만 이거를 밀고 나가니까 여기를 받는 거는 이렇게 치받아서 백이 너무 손해죠. 그래서 기세의 바꿔치기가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이렇게 끊어지고 나니까 백이 사방이 굉장히 엷어졌습니다. 자, 흑, 최정 구단이 여기까지 늘어서 버텼는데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가 점점 흑 쪽으로 가요. 여기서 이걸 들여다보고 이을 때 이거를 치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한종진 구단의 이 한 칸 띈 수가 이 바둑을 이긴다면 정말 승착이에요. 너무 좋은 수입니다. 이 수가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이고 여기를 사실 못 찾으면 흑이 지금 별로 좋은 게 없어요. 집은 백이 많습니다. 흑은 뭔가 양쪽의 백을 공격을 해서 이득을 봐야 되는 상황인데 이 수가 일단 급소였던 거예요. 여기 한 칸 뛸 때 가장 걱정되는 거는 여기를 들여다보는 건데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나와도 이걸 끊어요. 자, 문제는 여기를 끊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젖히면 나가고 여기 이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밀고 느는 것까지는 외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이 어려워요. 이거를 끊으면 가만히 이어서 얼핏 보면은 흑이 다 죽은 것 같지만 이 형태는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두 점을 넘어갈 때 젖히고 이렇게 넘어가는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있어요. 따낼 때 단수 치고 딱 넘어가 버리면 이거는 이 바깥의 백이 다 죽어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어딘가를 받으면 이렇게 이렇게도 받으면 여기를 밀어서 이 중앙 네 점이 도망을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늘면 또 도망을 가야죠. 다른 데 뒀다가는 뭐 여기 그냥 끼워서 이렇게 그냥 휘돌이 치고 그냥 메꿔버리면 갈 곳이 없잖아요. 그래서 백이 이런 걸 나가야 되는데 거의 외길 진행입니다. 여기서 또 흑에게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워 죽이기.
막을 때 먹여치고 먹여치고 일 년의 수순을 딱 밟은 후에 딱 막아버리면 백이 다섯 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수상전이 안 되죠. 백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칸 띈 수가 좋은 수입니다. 백이 일단 여기를 둬서 살렸는데 여기를 찌르고 선수 교환을 해놓고요. 자, 이 장면에서 한종진 구단이 이 바둑을 통틀어 최고의 장고, 예, 최고의 장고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였어요. 이때, 이때 한종진 구단이 바로 여기를 찾아냈으면 아마도 이 바둑은 한종진 구단이 이길 가능성이 훨씬 컸습니다. 자, 이 수가 무슨 의미인지 어려워요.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일단 늘게 되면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악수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걸 교환해놓고 여기를 지킵니다. 요렇게 입구자, 이게 좋은 수예요. 자, 이 순간, 이 순간 백이 A와 B 맛보기로 걸려드는 겁니다. 어떤 게 걸려드냐면 여기를 만약에 백이 어딘가를 지키면 이걸 가만히 늘어요. 요 형태가 보시면 한 점을 잡긴 했지만 이게 완벽한 집도 아니에요. 한 점을 때려야만 한 집이 난 겁니다. 요 중앙이 옥집이기 때문에 여기가 옥집이잖아요. 맛보기로 옥집이라 한 집밖에 안 나 있어요. 이거 위험하죠. 여기 중앙에 집이 안 나면. 그렇다고 일로 나가는 거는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여기 뭐 건너붙여도 되고 이렇게 빈 삼각으로 끊어도 되고 이 나가기가 어렵죠. 그리고 입구자로 두더라도 이렇게 하면 끊겨요. 백이 안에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뭔가 집을 만들 수 있더라도 여기나 여기 밀어서 집을 낸다고 하더라도 이 형태가 밑으로 단수를 치면 집이 안 나 있습니다. 따낼 때 이렇게 늘면 이게 옥집이라 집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위험합니다. 그렇다고 백이 여기, 흑이 여기서, 아, 백이 이쪽으로 어딘가를 지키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준비된 수가 또 있죠. 여기 붙이는 수. 이 형태가 이렇게 틀어 막으면 여기가 지금 이 찝는 것까지가 선수예요. 여기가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백이 여기가 집이 한 집도 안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두 집이 날 수가 없잖아요. 이 백이 다 죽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여기서 이거를 치받고 입구자를 두는 수를 찾아냈으면 이거는 백이 굉장히 곤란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치받는 수는 너무나 생각하기 어렵잖아요. 사람의 그 생각이 거의 날 수가 없는 수예요. 그래서 최소한 한종진 구단이 여기서 이 자리를 찾았어야 돼요. 이 자리. 여기만 찾았어도 백이 이거를 살 때 여기를 치받는 수순을 찾으면 물론 지금은 백이 늘지 않고 일로 젖혀서 조금 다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도 이거를 괴롭히면서 중앙 쪽에서 이득을 봤으면 여전히 바둑은 흑이 좀 편한 바둑이었어요. 예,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미세합니다. 그런데 한종진 구단이 여기서 이 자리를 두었는데 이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바둑 통틀어 최고의 장고를 했는데 한종진 구단의 실수가 나왔어요.
얼핏 보기에는 너무 당연해 수, 당연해 보이는 수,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죠. 그런데 여기서 이 들여다보는 수가 아주 날카로운 수입니다. 예, 그래서 요 자리가 급소라는 거예요. 이걸 두니까 실전에 여기 두면 이쪽 찝는 게 선수라서 여기 끊는 수가 생겨요. 이쪽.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이었는데 선수를 잡고 백이 손을 빼버리니까 이제 무슨 차이가 났느냐. 원래는 여기를 둬서 이 돌을 잡으러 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이 자리를 두어서. 그런데 지금 형태는 여기를 나와버리면 막을 때 여기를 끊으면 이 두 점을 잡을 때 여기가 끊깁니다. 차이를 아시겠죠? 여기 호구 자리로 지켜있는 자리와 지금 형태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흑이 이쪽을 지켜야 됩니다. 이 돌을 잡으려면. 그러면 백이 이쪽을 먼저 둬버리면 이 돌을 잡을 수가 없죠. 지금은 집으로 흑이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뭔가를 잡지 못하면 예, 흑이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들여다보고 한 칸 뜨는 순간 순식간에 백의 그래프가 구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결국은 이 이후에 한종진 구단이 이곳을 치중가면서 뭔가 이쪽 돌을 잡으러 갔지만 이렇게 붙여서 이 두 점을 잡는 수를 선택했지만 여기 하나 늘어놓고 이걸 젖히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일로 둘 수가 없잖아요. 끊어서 죽으니까. 이렇게 둘 때 이렇게 두 점을 잡아버리니 이 백돌도 살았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세 점을 잡고 여기를 붙여서 두니까 또 이쪽을 젖혀서 여기도 살았습니다. 실전에 조금 더 진행을 보자면 늘고 하나 나가놓고 지키고, 예, 날일자 둬서 오히려 중앙 쪽을 압박하면서 중앙이 완전 초토화가 돼버렸습니다. 들여다볼 때 확실하게 한 집을 내고 살면서 백이 다 살고 중앙도 집이 거의 안 나고, 예, 흑이 아무것도 얻은 게 없습니다. 이 순간 이 바둑은 승부가 사실상 결정이 났습니다. 결국은 이후에도 진행이 꽤 많이 됐지만 바로 이 장면에서 한종진 구단이 항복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은 마지막에 또 저 네 점이 잡혔기 때문에 아마 집 차이가 더 많이, 예, 벌어졌어요. 반면으로도 백이 이기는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바둑은 중반까지 한종진 구단이 굉장히 잘 짰는데 마지막에 백을 좀 더 강력하게 몰아쳤으면 최정 구단이 굉장히 곤란할 뻔했는데 거기서 한종진 구단이 그 공격수를 찾지를 못하면서, 어, 패배한 그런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만치 않은 상대, 예, 한종진 구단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숙녀팀의 최정 구단이 오 연승에 성공하게 됐습니다. 자, 최정 구단의 연승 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지지옥션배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